오늘 첫째 독서에서 이스라엘의 거짓 목자들, 그들을 맞서서 바로 목자로 임하실 주님 자신이 목자로 나서시는 것을 말해줍니다. 참 목자, 참 예언자를 목말라 하는 오늘입니다. 우리는 참 목자요, 참 예언자이신 프란치스코 교황님을 만났습니다. 바로 하느님이 보내신 참 좋은 선물, 성인 같은 그런 지도자를 만났습니다. 종교를 초월해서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의 가슴 안에 희망과 기쁨을 주시고 또 위로를 안겨주셨습니다. 오늘 첫째 독서 에제키엘서의 그 예언이 실현되었습니다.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 나 이제 내 양떼를 찾아서 보살펴 주겠다. 하나님께서는 교황님을 통해서 이렇게 당신의 양떼를 찾으시고 보살펴주고 계십니다. 교황님께서는 특별히 이 사회에서 억울하고 고통당하고 걱정 있고 소외된 사람들, 약한 이들을 우선적으로 만나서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세월호의 그 유가족을 비롯해서 또 위안부 할머니들, 또 쌍용차 사태 해고자들, 강정마을의 사람들, 또 밀양 송전탑 등등 참으로 우리 한국 사람 누구나가 아는 약한 사람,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사람들을 몸소 만나셨습니다. 그러면서 막대한 부요 곁에서 매우 비참한 가난한 사람들의 울부짖음이 좀처럼 주목받지 못하는 사회에 대한 깨우침을, 꾸짖음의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또한 새로운 형태의 가난을 만들어내고 노동자를 소외시키는 경제 모델을 거부하라 하고 평화의 하느님 나라를 향한 삶의 방향을 명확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교황님의 그런 말씀은 당신의 신앙과 또 생활이 응축된 말씀이기에 참으로 우리 모두에게 감동을 주고 울림이 큽니다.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려주신 교황님을 만나서 우리는 행복합니다. 그분 안에 참 목자의 또 예언자의 그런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국 방문을 마치고 바티칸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기자회견 때 이런 말씀도 하셨지요.
세월호 추모 리본을 유족에게서 받아서 가슴에 달고 있는데 반나절쯤 지나자 어떤 사람이 와서 중립을 지켜야 하니 그것을 떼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라고 물었는데 나는 인간적 고통 앞에서 중립을 지킬 수 없다라고 답하셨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 말씀, 그 행동에 참으로 자비심과 또 온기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참으로 자비롭고 정의로우신 참 목자이시고 우리와 또 세상에 나아갈 길을 명확히 깨워주시는 예언자의 말씀입니다. 방금 전에 들은 복음에서 그 포도원 일꾼과 그들에게 베푸는 품삯의 비유에서 하느님이 자비와 정의가 잘 나타납니다. 아침에 만난 일꾼들과 하루 품삯으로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고 포도밭으로 보냅니다. 그때 하루 일반적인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12시에도 오후 3시에도 오후 5시에도 이렇게 상처에 나가서 자기들을 일거리를 줄 그런 사람을 찾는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도 다 자기 포도밭으로 일하러 보냅니다. 저녁 때가 되자 품삯을 나누어 주는데 3시간 일한 사람들에게도 또 심지어는 맨 마지막에 와서 1시간 일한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지불합니다. 이것은 돈 계산만 하는 그러한 고용주의 모습이 아닙니다. 여기에 바로 참목자이신 예수님의 자비와 정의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품팔이꾼, 품을 팔아야지 돈을 벌어서 자식을 먹여 살리는 고달픈 인생입니다. 하위를 못하는 거 하는 것은 바로 가족의 생계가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 속에 나오는 주인은 한 시간 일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또 그를 바라보는 그 가족의 그런 것을 보면서 배려해서 기초 생활비를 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하느님 나라가 이와 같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느님은 돈 계산만 하는 그런 고용주 같은 분이 아닙니다. 모두를 걱정해 주는 참으로 아버지이신 분. 그래서 하느님의 자비와 정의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고스란히 지닌 우리의 프란치스코 교황님이셨습니다. 그래서 감동하고 또 우리의 최고 지도자로 모시기에 우리 신앙인들은 자랑스러워합니다. 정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또 그분께서 보여주신 몸짓 하나하나, 말씀 하나하나에 감동을 받습니다. 그분이 몸소 보여주고 가르치신 세상은 참으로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평화롭습니까? 대전에서 교황님께서 성모승천 대축일 미사를 봉헌하셨는데, 대전교구 측에서는 미사 끝에 대형 펼침막을 펼쳤습니다. 그때 거기에 펼침막에 새겨진 내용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당신과 함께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교황님과 함께 교황님이 보여주신 그런 모습을 따라서, 가르침을 따라서 예수님을 따를 때입니다. 교황님은 세상 곳곳에 당신의 그런 손길을 펼치시기 위해서 이제 교황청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감탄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교황님을 통해서 누린 감동과 깨달음은 이제 우리들의 실천을 통해서 우리 주변으로 그런 감동이 계속 이어지도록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우리 모두가 느끼고 아는 바와 같이 우리 자신은 부족한 면이 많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만만치 않습니다. 변화된 것은 별로 없습니다. 오늘 당장의 모습만 봐도 세월호 사건 고통스러워하고 정말 진상을 알고자 하는 그들의 호소가 국회에서 제대로 받아들여지지 않고 그것이 표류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정말 일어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아시아 청년대회의 주제, 또 우리들이 함께하는 그 순교자들의 그런 정신 속에 하는 것은 일어나 비추어라 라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교황님은 그 말씀을 하시면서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잠들어 있는 사람은 아무도 기뻐하거나 춤추거나 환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잠자지 말고 힘들더라도 일어서서 <clears throat> 맞서라, 비추어라, 이렇게 깨우쳐 주십니다. 선을 이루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정말 기도하고 노력하는 일, 그것은 정말 안전한 세상, 평화로운 세상을 다들 알고 그것이 소중함을 믿고 계시게 여러분들을 모셨습니다. 여러분의 삶, 여러분들의 마음에 주님께서 함께 계십니다. 거기에는 많은 난관이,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용서와 화해의 미사 때 말씀해 주시기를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봐야 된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이 결국 부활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행복의 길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바 있습니다. 오늘 말씀 되새기면서 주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 이것을 믿으면서 서로 연대하면서 힘이 되어주면서 더 굳건하게 오늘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하느님의 일을 또 우리의 자신을 위한 일을 열심히 해나갑시다. 감사합니다.